안녕하세요. 나다움 인문학교를 운영하는 안상현입니다. 어, 오늘부터 또 서울시내 그 코로나 확진자가 많이 늘어가지고 유치원이 또 긴급하게 뭐 가정 돌봄이라고 해야 되나요? 긴급 보육? 어, 그런 상황으로 바뀌었어요. 어수선합니다. 음, 언제 끝날지도 막막한 그런 어, 생활을 지속해서 나가고 있는데요. 이럴 때일수록 정신 바짝 차리고 어, 좀 깨어 있어야 될 것 같아요. 잘 자기 자신에 대해서 좀 잘 알아차리고 깨어 있고 음, 이런 상황이 나에게 준 어, 의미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오늘 그런 차원에서 저의 경험과 그리고 내용들을 바탕으로 한번 정리를 해봤어요. 제목이 참 제목 정하는 게 저도 참 쉽지 않은데 내가 원하는 삶이 있어요. 그리고 진정한 나, 이 진정한 나가 또 바라는 삶이 있는데 이 두 가지 삶을 한번 이야기해볼까 합니다. 똑같은 거 아니냐? 내가 원하는 거나 진정한 내가 원하는 거나 똑같은 거 아니야? 뭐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데 어, 제 영상들 중에 보면은 내 안에 나라고 해서 만든 영상이 있는데 어, 어떤 에고의 삶, 음, 에고의 삶, 그리고 참자아 또는 어떤 하느님의 자리에서의 삶, 이 두 가지 삶을 이야기한 적이 있습니다. 그 연장선상에 있는 내용이라고 볼 수 있고, 에니어그램을 또 제가 음, 공부하고 있는 어, 사람으로서 에니어그램과 또 연결을 지어서 설명을 좀 해볼게요. 에니어그램에서는 성격 자체는 본질과 개인의 영혼의 결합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에니어그램의 지혜 책에서 나온 설명이기도 한데요. 그런데 이 본질과 연결되어 있다라는 이것을 우리가 깨닫지 못하거나 음, 본질과의 연결을 계속해서 어, 왜곡시킬 때 그냥 개인의 영혼으로서의 삶을 살게 돼요. 음, 주어진 어떤 성격, 어, 성격대로만 사는 거죠. 그런 삶으로만 머물 수가 있고, 또 이 본질을 자각하고 우리가 어, 언제나 본질과 연결되어 있는 존재라는 것을 이제 인식하고 자각하고 깨닫고 현실에서 그것을 어, 삶으로서 느껴나갈 때는 이제 달라져요.
이 본질이라는 거는 다른 말로 어, 에니어그램의 지혜에서는 순수의식, 음, 실재, 에센스 이런 표현을 썼고요. 다른 말로 한다면 어떤 순수한 양심, 어, 음, 성령, 본성, 뭐 하느님의 자리, 뭐 이렇게 기타 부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참나, 참자, 뭐 이렇게도 부를 수가 있습니다. 자, 성격이라는 측면에서 보면 본질 플러스 개인의 영혼이죠. 보통 격정이라고 해요. 격정. 이 장형, 팔유형, 음, 욕망, 나태, 분노, 이제 여기에 쉽게 빠져서 살죠. 장형 입장에서. 가슴형은 이제 이 유형이 자만, 삼 유형 허영, 사 유형 시기. 네, 이런 격정의 상태를 우리가 늘 겪습니다. 하루에도 몇 번씩 이 상태에 빠지기도 하고요. 또 이 상태에 집착한 나머지 어, 나도 힘들게 하고 또 나와 함께하는 어, 그 사람들도 상대방도 우리는 힘들게 만듭니다. 수많은 갈등은 여기에서 비롯되는 거죠. 머리형 오 유형은 탐욕, 육 유형은 두려움, 칠 유형은 탐닉, 이런 격정 상태에 빠집니다. 이 격정이란 용어는 어, 감정센터의 집착이다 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자, 이 격정은 또 무엇이랑 연결이 되느냐? 우리 사고센터의 집착이라고 볼 수 있는 이 고착과 연결이 되죠. 팔 유형은 복수, 구 유형은 태만, 일 유형은 분개, 이렇게 이제 짝이 지어집니다. 복수 욕망, 태만 나태, 분개 분노. 이 유형은 아첨, 자만, 기만, 허영, 그리고 우울, 시기, 이렇게 연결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 이 우울하다는 어떤 사고는 어, 이 시기에서 비롯되는 거죠. 음, 왜 항상 우울할까요? 이제 비교하니까 그렇죠. 비교함으로 인해서 시기미, 시기심이 생기고, 그리고 그 시기심은 더 비교에 집착하게 만들고, 이미 가지고 있는 것도 남들과 비교해 보니 정말 어, 허접해 보이고, 남들은 다 괜찮다, 능력 있다 라고 말을 하더라도 어, 나의 그 시기심은 더 나은 무언가를 쫓으려고 하다 보니 항상 우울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이렇게 연결이 됩니다.
일 유형 같은 경우에 이 판단에 의해서 자꾸 이제, 어, 이 어긋남을 보게 되는 거죠. 어, 어떤 결함을 보게 됩니다. 그러면 또 판단이 들어가죠. 어, 이렇게 해야 되는데 왜 저렇게 할까? 왜 여, 여기까지 해내지를 못하는 것일까? 이런 여러 가지 판단 기준에 걸릴 때마다 이 분개가 느껴지는 거죠. 분노심이. 오유형 머리형 중에서 인색, 육유형은 이제 겁, 칠유형은 계획. 그러니까 칠유형 같은 경우도 이 계획이라는 이 그 이 사고센터의 집착 때문에 계속해서 어떤 계획을 수립하죠. 그것은 이 탐닉을 위해서 이렇게 연결이 되는 겁니다. 재미와 즐거움이라든가 그런 자극들, 이런 것들을 계속해서 쫓는 이유는 음, 이 탐닉이라는 감정센터의 집착 때문인데, 이 집착은 결국 계속해서 더 나은 새로운 그런 계획을 어, 자꾸 실행하게끔 부추기는 거죠. 그래서 이 격정과 고착은 이 쌍으로 돌아갑니다. 사고센터에서의 집착, 감정센터에서의 집착, 이렇게 돌아가는 거죠. 그래서 개인의 성격은 이런 격정과 고착을 중심으로 해서 돌아가요. 그런데 항상 이런 건 아니고 가끔은 본질과도 만납니다. 어, 이런 개인의 어떤 어, 거짓 자아, 음, 에고라고 할 수 있죠. 나의 생각과 감정, 오감, 여기에만 집중된 상태가 아닌 어느 날은 그런 욕심과 이기심을 내려놓은 채 본질과 접촉하는 때가 있어요. 어, 종교 활동을 통해서도 나타날 수 있고 봉사를 하면서도 나타날 수 있고, 그리고 우리가 어, 많이 아프거나 사업을 실패하거나 하면서 바닥을 치면서도 이런 경험들을 하죠. 이럴 때는 이런 격정과 고착으로부터 어, 벗어나 있는 상태가 됩니다. 바로 순수의식 상태라고 말할 수 있고, 참나, 참자아, 본질, 어, 실재, 에센스를 어, 경험하고 있는 상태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제 음, 두 가지 삶이 있는데 하나는 이제 앞서 설명한 성격으로만 살아가는 삶, 어, 다른 말로는 어떤 어, 거짓 자아의 삶, 또 다른 표현으로는 에고의 삶이라고 볼 수 있어요. 그 에고의 삶이 나쁜 것이냐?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를 구성하는 요소 중에 하나일 뿐이에요.
두 가지 삶이라고 제가 표현했잖아요. 에고의 삶, 참자아의 삶. 그러니까 에고의 삶이 존재해야만 참자아의 삶도 존재하는 겁니다. 두 가지가 함께 존재하는 거죠. 그런데 문제는 우리가 어느 한쪽에 치우친 에고의 삶을 위주로 살아가기 때문에 수많은 그 문제를 만들어내고 수많은 갈등을 만들어내고 그리고 그런 것들이 어, 오롯이 나의 스트레스로 작용을 하는 거죠. 그런데 이제 우리가 본질을 경험하게 돼요. 이것은 받아들이는 사람도 있고 그렇지 못한 사람도 있는데 이 신성한 사고, 그러니까 본질이 존재한다라는 것을 받아, 그냥 받아들이세요. 너무 머리로 따지지 마시고, 어, 성경에도 보면 이 모든 동물들, 그러니까 자연을 만들 때는 그냥 만들어내세요. 어, 뭐 빛과 어둠도 그렇고 하늘과 땅도 그렇고 그리고 동물 식물들도 그냥 만들어냅니다. 하루 만에 하나씩 하나씩 만들어내시죠. 그런데 인간만큼은 그냥 만들어내지 않으시고 어, 당신과 음, 같은 형상을 가진 모습으로 만든 다음에 거기에 이제 숨을 불어넣, 넣죠. 그 숨을 불어넣은 것이 바로 어, 영혼이죠. 어, 영혼. 그 중에서도 영, 음, 어떤 신성한, 신성한 영, 뭐 착한 영, 나쁜 영, 뭐 이렇게 말을 해도 돼요. 착한 영과 나쁜 영으로 이제 존재가 만들어지는 거죠. 착한 영이라는 것이 있다는 것, 신성, 신성한 영, 신성스러운 부분이 있다는 것, 성령이 있다는 것을 믿는 거예요. 그런데 그것만 있는 것이 아니라 나쁜 영도 같이 존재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 이렇게 정말 어, 인간의 어, 탈을 쓰고 어, 살인을 한다든가 하는 어떤 전쟁을 일으키고 하는 것들은 인간의 모습으로 한 게 아니라 바로 그 악한 영의 영향을 받아서 음, 그런 행동들이 나오는 거죠. 그 두 가지가 다 존재한다는 것을 믿는 겁니다. 내 안에 신성이 존재한다는 것. 그 신성이라는 건 애니어그램적 표현으로는 본질의 세계고 신성한 사고의 영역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이 사고센터가 집착하지 않고 이 본질과 접촉하면 신성한 사고의 관점으로 세상을 보는 힘이 생깁니다. 그러면 일 유형은 완벽, 이 유형은 의지, 삼 유형 희망, 사 유형 기원, 오 유형 전지, 육 유형은 믿음, 칠 유형 지혜, 팔 유형은 진리로서 세상을 보게 돼요. 이 사실 사랑, 완벽, 의지, 뭐 법칙, 기원 이런 것들은요, 이 가치로서만 이렇게 이런 단어로 표현해서 마치 구분되어진 것처럼 보이지만 다 연결돼요, 사실은. 자, 예를 들어 이렇게 설명을 해볼게요. 만약에 어, 칠유형의 지혜다. 우리가 어, 지혜를 장착을 했어요. 지혜, 지혜로운 상태에서 세상을 봐요. 그러면 이 지혜라는 것은 어떤 식으로 우리가 세상을 알게 되냐? 지혜로운 사람의 특징이 뭡니까? 다 알고 있지 않아요? 모든 것을 마치 다 아는 듯 보이죠. 어떤 지혜로운 어떤 선지자 이런 사람들을 만나서 우리가 어, 무엇이든 물으면 답이 척척 나오잖아요. 마치 뭐 법륜 스님한테 어, 이렇게 뭔가 문제를 음, 말씀을 드리면 어, 그런 어떤 지혜를 기반으로 한 어, 말씀들이 척척척 나오듯이 예, 과거 뭐 예수님이나 부처님도 마찬가지죠. 그런 지혜를 이렇게 나누어 주셨잖아요. 그 지혜라는 건 결국 이 오유형 입장에서 전지와 다르지 않는 거예요. 다 알고 있는 거예요. 다. 다 알고 있다라는 것이 바로 지혜로움으로 나타나는 거죠. 그런데 뭘 다 알고 있, 있다라는 뜻일까요? 뭘 다 알아요? 뭘? 그 지식이 많다라는 뜻일까요? 지혜로운 사람은 지식이 많다? 이게 어, 어떤 이렇게 같은 이야기일까요? 아니죠. 지식이 뭐 가장 많은 사람으로 치자면 뭐 박사겠죠, 박사. 응? 어떤 전문가. 근데 그런 분들이 지혜롭다라고 볼 수 있나요? 그렇지 않죠. 그러니까 지혜롭다라는 사람은 무엇을 알고 있느냐? 진리를 알고 있죠. 진리. 진리를 알고 있기 때문에 지혜로운 거고, 이 진리를 기반으로 세상을 보니까 어떤 다 알고 있는 상태와 연결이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진리를 아는 자 어떻게 될까요? 성경에도 그런 말이 나오죠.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진리를 아는 자, 진정한 자신의 의지, 신의 의지를 알죠. 그래서 자유로운 거예요. 어떻게 자유롭게 사는지를 알아요. 그 진리를 알기 때문에. 그래서 이 자유롭게 어, 정말로 자유로운 삶을 산다. 어, 자유로운 삶을 산다라는 것은 무엇이냐? 나의 뿌리를 알고 있기 때문에 자유롭게 살 수 있는 거죠. 내 안에 신성이 있다는 걸 알고 그걸 체험하고, 그리고 진리를 알고 있고 지혜롭고, 그리고 나의 뿌리가 그 기원이, 오리진이 어디서부터 비롯됐는지를 내가 알게 된 거죠. 음, 성령으로부터, 빛으로부터, 신성으로부터 비롯된 그런, 그게 바로 이제 신성한 사고니까요. 그런 자유로운 존재는 자신의 근원, 기원, 오리진, 본질을 알게 돼요. 이, 이런 기원 뿌리를 알게 되고 본질을 알게 되니까 어떻게 됩니까? 어, 말 그대로 세상이 퍼펙트 월드가 되는 거죠. 완벽한 세상. 그때 이제 이 완벽을 알게 돼요. 모든 것들이 이제 나와 너의 구분이 사라지고 모든 게 하나로 연결돼 있다라는 것을 알게 되고, 그리고 정말 그 생명의 소중함을 알게 되죠. 그리고 어떤 인과성에 대해서도 알게 되죠. 음, 내가 여기 존재하는 것이 그냥 어떤 나만의 힘으로 있는 게 아니라는 걸 알게 되죠. 서로의 연결성을 알게 되고 일체성을 알게 되고 통일을 알게 되죠. 음, 그런 것들이 다 뭐예요? 법칙이에요. 법칙. 음, 법칙을 알게 되는 거예요. 어, 내가 대접받고 싶은 대로 상대방을 대접해야만 하는 것을 알게 되는 것. 그리고 서로 간섭하지 않는 것. 서로의 삶에 대해서 존중해 주는 것. 음, 함부로 조언하지 않죠. 그런 어떤 진리의 법칙을 알게 되면 항상 희망적으로 살 수가 있는 겁니다. 어, 말하자면 올라갈 때가 있으면 내려가는 걸 알죠. 음, 순환의 법칙을 알게 돼요. 어, 사계절도 이해하게 되고 밤과 낮도 알게 되고 어, 감정의 변화도 알게 되고 법칙을 이해하게 되면 어, 희망을 가질 수 있게 되죠. 늘 그런 게 아닌 걸 알게 되니까 무상함도 알게 되고요. 항상 변한다라는 것 알게 되고, 자, 이런 법칙, 진리를 알게 되죠. 지혜롭게 되죠. 어, 그런 상태에서는 어떻게 되느냐? 어, 절대 신뢰, 어떤 믿음이 존재합니다. 음, 조건부적 믿음이 아니에요. 어, 신성한 사고 입장에서는 모두가 하나로 연결되어 있다는 것을 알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어, 모두가 다 하나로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어, 절대적인 믿음, 어, 너가 나에게 어떻게 하는지를 보고 내가 어, 믿어줄게가 아니라 믿음을 기반으로 봅니다. 음, 그렇기 때문에 잘못된 행동을 했었어도 결국은 그 행동이 어, 변화가 될 거라는 믿음을 갖고 있는 거죠. 아직 깨닫지 못해서 그런 행동이 나온 것 뿐이지 결국은 깨닫게 되면 바뀔 것이라는 믿음을 갖고 있죠. 그 믿음은 다른 말로 한다면 절대적인 사랑이라고 볼 수 있겠죠. 사랑하는 마음으로 보니까 그런 믿음이 생기는 것이고, 그 믿음의 기반은 내가 이 자연의 어떤 법칙, 어, 순리대로 돌아가는 것, 어떤 진리, 이치, 이런 것들을 내가 알게 되는 거예요. 그런 것들이 법칙이라고 설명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신성한 사고는 다 연결이 돼 있고, 어, 각각, 각각이 존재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그 각각은 결국 다 하나로 연결돼 있다. 음, 따로 떨어져 존재하는 것이 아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제 이렇게 자유로이 넘나들 수가 있는 겁니다. 자유로이 넘나들 때 결국은 이렇게 하나의 원으로 쫙 연결이 되는 거죠. 이 안에서 각각은 연결되지 못하지만 이, 이 진, 어떤 진정한 내면에서는 이게 하나로 이렇게 연결이 됩니다. 이런 신성한 사고에서는 이제 어, 감정센터에서 나타나는 것들이 이제 미덕이죠. 음, 팔 유형은 어떤 순수함, 구 유형은 음, 그냥 이렇게 행동하는 것, 개입하는 것, 자신의 삶에, 진실의 내면에. 그 일 유형은 평정을 느끼게 되고, 이 유형은 겸손해지고, 삼 유형은 진실을 알게 되고, 사 유형은 평온해집니다. 이제 더 이상 자신의 어떤 본질을 찾아 정체성을 찾아 다닐 필요가 없죠. 이미 내 안에 그것이 존재함을 알게 되고, 어, 내가 바로 그 기원으로부터 연결된 존재라는 것을 알게 되니까 평온해지죠. 오 유형 초연합니다. 뭐, 뭐 어딘가 자꾸 어, 지식을 찾아서 더 알기 위해서 음, 쫓아다니지 않아요. 그런 거에 이제 휘둘리지 않기 때문에 어, 초연한 상태가 됩니다. 탐욕스러워지지 않죠. 육 유형은 이제 용기가 생기죠. 음, 절대적인 믿음이 생겼기 때문에 이제 어떻게든 내가 행동할 수 있습니다. 용기를 발휘할 수가 있습니다. 칠 유형은 이제 절제를 알게 되죠. 내가 항상 탐닉을 쫓아서 어, 새로운 계획들을 세우고 구상하고 상상하고 그렇게 만들어냈는데 이제 그럴 필요가 없다라는 것을 알게 되니까 어, 절제할 수 있는 힘이 생기게 되죠. 그래서 이런 미덕들이 발동을 합니다. 신성한 사고 본질과의 접촉이 늘어날수록 이런 미덕은 더 많이 깨어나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에고의 삶도 버릴 수가 없고 참나의 삶도 어, 버릴 수가 없는 겁니다. 이 두 가지 삶은 다 연결돼 있는 거예요. 어, 그러니까 이 성격대로 살아가는 삶이라는 것이 이제 본질을 만나면서 달라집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정리를 해보자면, 자, 앞서서 제가 제목으로 이걸 뽑았죠. 내가 원하는 삶이 있고 진정한 나의 삶이 있다. 자, 내가 원하는, 보통의 내가 원하는 삶은 내 에고가 원하는 삶이라고 보시면 돼요. 나의 생각과 감정, 오감, 여기에 맞춰서 무언가 채우려고 하는 거죠. 내가 원하는 것은 항상 무언가 얻어내려고 합니다. 결핍에서 비롯됐어요. 그래서 채워야 돼요. 그걸 음, 완벽함으로 채우든 어, 다른 사람에게 인정받고자 하는 그런 사랑으로 채우든 어떤 성취로 채우든 특별함으로 채우든 어떤 지식과 정보, 앎으로 채우든 음, 계속해서 결핍을 느끼는 한 음, 에고는 항상 그 결핍감을, 결핍을 느끼게 되어 있죠. 그래서 계속해서 이런 내가 원하는 에고의 삶을 살 것이냐, 아니면 그 너머에 진정한 나, 음, 여기서 진정한 나의 삶은 그 마이클 싱어가 쓴 뭐 상처받지 않은 영혼이나 될 일은 된다에서처럼 어, 내맡기기이죠. 내맡기기. 이렇게 막 내가 원하는 대로 살았는데 어느 날부터 그 내가 원하는 삶이 아닌 그 내면의 소리를 듣고 삶을 살아가기 시작해요. 그럴 때 어, 내가 행동을 하는 것이지만 이제 과거에 내가 원해서가 아니라 내 안에서 진정한 내가 원하는 어떤 삶을 살게 돼요. 자, 그 책 될 일은 된다에서는 그렇게 표현해요. 삶이 나를 이끈다고. 그러니까 과거에는 내가 삶을 살아간다고 생각했어요. 내가 막 이렇게 적극적으로, 전투적으로, 어, 비교, 경쟁하면서 성취해가면서 이렇게 막 살았어요. 내가 원하는 삶을. 그런데 진정한 나는 이제 내 안에서 이끄는 어떤 소리가 있어요. 이러이렇게 하라는 어떤 느낌으로 이끄는 삶이 있죠. 거기에 내맡겨서 살기 시작하면 오히려 더 크게 어, 이 세상이 나를 위해서 어떤 존재한다는 느낌, 이런 것들이 더 강해지는 거죠. 그래서 그냥 맡기는 거예요. 음. 우리 옛말에 이런 게 있죠. 진인사 대천명. 음. 진인사 대천명. 내가 인간으로서 내가 할 수 있는 최선은 다 해요. 하지만 결국 내가 할 수 있는 것까지만 하고 나머지는 어떻게 해요? 하늘에 맡기죠. 음. 그것을 얻어내려고 성취하려고 애쓰는 것이 아니라 그냥 주어진 내 이, 이 일상에서 그냥 내 삶을 온전하게 잘 살아가는 거예요. 온전하게 잘 살아가는 연습을 하고 있을 때 이 내면에서 어떤 방향을 가르쳐 줍니다. 선택을 할 때도 그렇고 어떤 방향을 찾아갈 때도 그렇고 어, 거기에 맡기면서 삶을 살아가는 것, 이것이 진정한 나의 삶이고 진정한 자유로움의 삶이죠. 더 이상 두려울 것이 없는.
그리스인 조르바라는 책을 쓴 카잔차키스는, 카잔차키스 맞나요? 응. 어, 그런 말씀을 하시죠. 묘비명에, 그러니까 나는 더 이상 두려울 게 없다. 나는 어, 자유다. 이제 이런 말씀을 하셨죠. 그 진정한 자유는 바로 그거죠. 개인의 어떤 에고의 삶이 아닌 그 본질의 삶을 사는 사람들이 진정한 자유로운 삶을 살죠. 어디에 얽매이지 않고 틀이 없고, 음, 어, 예수님이나 부처님의 그런 삶이라고 볼 수 있죠. 또 뭐 공자님이나 어, 뭐 노자나 장자 이런 분들의 삶이 어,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어떤 소크라테스의 삶도 될 수가 있겠죠. 개인의 어떤 삶, 개인의 삶을 넘어서서 어, 어떤 공동체적인 삶, 이런 것을 살아가는, 이런 것이 바로 진정한 나의 삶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개인의 삶은 그런 거예요. 음, 내가 가지고 있는 재능과 능력들을 다 나를 위해서 씁니다. 내 성격대로 살고요. 그런데 이제 진정한 나가 내 안에 있는 걸 깨닫고 어떤 참자, 본성, 신성, 하느님, 음, 이런 어떤 어, 진정한 양심, 이런 것들을 이제 그 경험한 사람들은 이제 공동체의 삶을 살아가기 시작해요. 무언가 헌신을 합니다. 내 가족에게, 이 사회에 어떤 헌신하는 삶을 살면서 더 큰 기쁨과 더 큰 행복과 더 큰 자유로움을 이제 느끼는 삶을 살게 됩니다. 음, 제가 그런 삶을 어, 살고 있기 때문에 이런 방송을 준비했다기보다 저도 과정에 있는데 그 과정을 겪는 와중에 이제 이런 내용들이 정리가 돼서 음, 함께 그냥 어, 나누는 겁니다. 제가 뭐 특별한 그런 게 있어서는 아니고요. 이런 이야기들은 이미 많은 분들이 하셨죠. 과거에 우리보다 더 어, 수백 년 먼저 산 분들이 이미 고전이라는 책을 통해 이미 다 말씀하셨어요. 예수님도 말씀하셨고 부처님도 말씀하셨고요. 어, 다만 제가 어, 이런 방송을 준비하는 이유는 저 스스로가 잘 하고 있는지에 대해서 정리하기 위한 그런 에, 과정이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자, 오늘 준비한 내가 원하는 삶과 진정한 나의 삶을 주제로 한 건 여기까지입니다. 날씨가 무척 더운데요. 날씨를 우리가 덥다고 해서 어떻게 통제할 수는 없겠죠. 그냥 어, 더운 것을 받아들이고 그러려니 하면서 살아가시면 조금 더 시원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오늘 하루도 평온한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